어제 작은 교회 목회자들이 연합해 서로의 사역을 돕는 따뜻한 얘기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엠 제품을 활용해 마을 주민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며 전도하고 있는 작은 교회를 소개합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운 개척교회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해온 후원의 손길로 다시금 전도의 희망을 회복했습니다. 허성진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오늘 특별히 어, 비누 한 가지하고 또 어, 방향제, 그래 두 가지를 오늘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산화를 방지하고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여러 가지의 그 미생물균이 이렇게 모여 녹이도록 그렇게 하고요.
평택 하늘정원교회 최강섭 담임 목사가 성도들과 마을 주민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엠 비누 제작 과정을 설명합니다. 인체에 무해한 미생물로 알려진 이엠은 환경과 건강에 관심이 높아진 요즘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보습을 좋게 하는 것은 이제 글리세린이라는 를 만들면,
한 오 년 전부터 저희가 이엠 전도법을 개발을 해서 보급을 하고 있는데, 여기 최강섭 목사님께서는 이엠 전도법을 이것을 저희들에게 배우시고 또 실습을 하시고 같이 여러 가지 연구하시면서 이 지역에 지금 이엠 전도법을 적용을 하셨는데,
이천구 년 창립 후 목회의 크고 작은 어려움에 지친 최 목사에게 이엠 전도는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됐습니다.
에탄올을 뿌리는 것은 같은 거나 이런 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 그렇죠. 예.
최 목사는 전도법을 전수받은 것보다 함께 고민을 나눌 동역자들이 생겨 마음이 든든합니다.
에탄올이 어디 갔지? 예, 비누 원료입니다. 예. 연합해서 서로 이렇게 여러 가지 사역과 또 어떤 업무를 이렇게 공유를 하다 보니까 어, 팀워크가 이렇게 형성이 되더라고요. 지원하고 또 같이 이렇게 함께 후원해주는 그런 부, 음, 부분들로 인해서 이렇게 시너지가 이제 발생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해온 후원의 손길이 더해져 최 목사는 목회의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그냥 어떤 교회가 도움받기를 원하는 것들에 대한 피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것들을 공급해주고 또 지원해주고 후원해주니까 이 작은 교회들은 너무너무 힘이 되고 어, 굉장히 이렇게 그, 어, 도움이 되는 어, 그런 경우를 많이 이렇게 합니다.
최 목사는 앞으로 지역 주민을 위한 이엠 공방 세미나를 열어 전도의 발판으로 삼을 예정입니다.
천연 물질을 사용하니까 예, 예, 그.
현재 성도들과 이 주에 한 차례 비누와 세제, 그리고 방향제 등을 만들어 마을 주민들에게 전도용으로 나눠주고 있으며 이들의 정성에 감동한 마을 주민들의 마음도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최 목사님을 통해서 이엠을 가지고 닭을 키우는데 냄새도 안 나고 또 비누를 쓰는데 굉장히 좋더라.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것들이 이엠 전도법이 복음은 아니지만 이런 것이 지역 주민들의 마음을 열게 하는 접촉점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될 것 같습니다.
교회를 위한 정성이 한데 모여 작은 교회들의 자립을 위한 토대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선한 모두가 감사하는 일이 넘쳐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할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을 갖.
씨지엔 투데이 허성진입니다.